내가 향하는 시선, 내가 긋는 선이 또 다른 세상을 그립니다. 청년장애인 webtoon 아카데미 상상꿈툰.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된 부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장애인에게 희망이 되는 이웃이 되고 지역 주민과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이용자 중심의 사랑을 실천하고 연구와 노력으로 창의적인 변화와 발전을 도모하며 소통과 공감으로 함께하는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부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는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의 지원으로 청년장애인 webtoon 아카데미 상상꿈툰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상상꿈툰 사업은 장애인 문화 여가 활동을 지원하고 직업기능을 향상하기 위한 webtoon 진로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청년 상상툰은 청년 장애인 webtoon 작가 양성을 위한 과정으로 교육생들은 기초부터 고급까지 단계별 커리큘럼을 거치며 실력이 향상되고 실제 작품을 제작하여 작가로서 전문성을 갖추게 됩니다. 기초교육에서는 기본 스케치와 webtoon 제작 기초, webtoon 제작에 필요한 프로그램 사용 방법과 기술 능력을 습득하고 실제 네컷 manhwa를 제작하여 기본적인 스토리텔링과 구성을 배웁니다. 나아가 고급 교육에서는 보다 교육생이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심도 있는 수업을 통해 공모전 출품 작품을 제작합니다. 다음으로 상상나래툰은 청년 상상툰 교육 수료자를 대상으로 교육생을 선발하여 교육생이 구상한 스토리를 바탕으로 webtoon 제작을 진행하는 webtoon 작가 체험 교육인데요. 교육생들이 제작한 webtoon을 책으로 제작하여 지역에 배포하고 webtoon 작가로서 첫 발을 내디딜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청소년 상상툰 프로그램에서는 중고등학교 장애 청소년 서른 명을 대상으로 webtoon 진로 체험 교육을 실시했는데요. 기본 스케치부터 스토리텔링, 개별 및 단체 작품을 제작하는 교육을 통해 학생들에게 실제 직업 체험 기회를 주고 webtoon 직업에 대한 긍정적 인식과 흥미를 일깨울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상상툰 프로그램에서는 webtoon 진로 교육 과정에 참여하는 교육생의 보호자, 장애인 자녀를 양육하는 보호자, 기관 관계자를 초대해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webtoon의 직업적 가치에 대해 이해하고 긍정적인 인식을 형성할 수 있었으며 사업성과 보고회를 통해 webtoon 분야가 장애인의 직업 선택 영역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확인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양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재미, 재밌었어요.
동화 그리는 게 제일 재밌었습니다.
원래 전에부터 그림을 많이 그리긴 했었는데 이제 목표가 생기니까 더 이제 열심히 그리는 것 같아요.
기안팔사님처럼 재밌는 webtoon 작가가 되고 싶어요.
상상 속의 캐릭터를 이제 만화책으로 만드는 게 꿈입니다.
webtoon 작가 돼서 그 온, 온 국민들한테 제가 만든 webtoon 전 세계를 뻗어나오게 하고 싶어요.
꿈을 키우고 꿈을 현실로 그릴 수 있도록 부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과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 함께합니다.